코로나19 이젠 약해졌다. 정말 그럴까요? 요즘 사람들 말합니다. 감기보다 약하다며. 하지만 방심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. 증상이 가벼워졌다고 해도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에게는 여전히 직격타. 특히 50대 이후엔 합병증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. 나 젊은데 괜찮아? 그렇게 생각할 때 바로 잡히는 게 코로나입니다. 이 녀석 사람 방심하는 순간 기가 막히게 찾아와요. 그리고 후유증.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? 기침이 몇 달째 안 멈춰요. 숨이 답답해서 운동을 못하겠어요. 가벼운 감기처럼 앓고도 뒤통수를 칩니다. 변이도 문제입니다. 약해진 게 아니라 똑똑해진 겁니다. 전파력은 빨라지고 증상은 교묘하게 감기랑 비슷해서 더 방심하게 만듭니다. 특히 겨울철엔 면역력 뚝 떨어지고 실내 생활 오래 하다 보니 빠르게 퍼집니다. 괜찮겠지라는 마음이 가장 위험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단 하나. 겁내라는 게 아니라 기본만 잘 지키기. 손 씻기, 환기, 마스크는 아직도 유효합니다. 가볍게 지키면 가볍게 지나갑니다. 방심은 코로나가 좋아하는 최고의 타이밍. 우리끼리 기회 주지 말자고요. 인생은 타이밍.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